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경오년에 태어나서 병술월 신해일 임진시 신금일주가 술월에 진시에 태어났는데 에, 곤명 여자사주 금년에 서른 살입니다. 에, 오행으로는 목이 없습니다. 아, 화가 두 개, 토가 두 개, 금이 두 개, 수가 두 개, 전부 다 두 개씩 이뤄져서 여덟 자가 됐는데 지금 이 스물두 살 대운이 계미 대운을 살고 있고 올해 기해인데 음, 그렇게 운이 썩 좋은 편은 못 됩니다. 대운이. 에, 삼십 대도 그렇고 어, 이, 이 사주는 후반전에 그 좋은 사주인데 예, 오십 대 가면 운이 그래도 다소 이제 좋다고 볼 수가 있고 어, 지금 이제 결혼을 해야 될 그런 입장인데 에, 몇 년 전에 남자가 있었는데 헤어졌다. 에, 그리고 지금 남자가 없어서 좀 초조하다 이렇게 되는 건데 에, 사주에 남자는 있습니다만은 이 사주는 결혼하면은 이혼하기 쉬운 사주입니다. 에, 공부에 소질이 있고 인품이 뛰어난데 에, 인격적으로는 뛰어난 사주입니다. 에, 단지 근데 이제 유연성이 좀 부족해서 융통성이 부족하다 이렇게 봐지고 어, 이혼하고 자식하고 살아가기 쉬운 사주인데 에, 그런 점이 좀 염려가 됩니다. 어, 남자는 이제 연상 남자가 만나기 쉬웠고 어, 삼십 대, 사십 대도 연속으로 남자가 들어오니까 이제 만나긴 할 것 같은데 에, 지금 나이가 서른 살이니까 딱 겨, 어, 결혼하기 좋은 나이인데 현재 이제 애인이 없으니까 이제 초조하겠죠. 어, 근데 이제 내년에는 에, 올해보다는 이제 더 낫고 그러니까 뭐, 어, 운이 좋으면은 또 내가 현안인 남자친구가 생깁니다. 어, 생길 수도 있고 어, 인품은 좋으나 어, 결혼 생활하다가 신해 일주가 어, 고란살이라서 외로움을 느낀다. 아, 헤어지기 쉽다 이제 그래요. 어, 그래서 글재주는 뛰어나고 아주 그 인성이 좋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과부되기 혼자 되기 쉽다는 이제 그런 것이 문제인데 에, 부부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부부 문제가 별로 평탄하지 않아서 에, 그런 점이 몹시 이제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어, 임진이 계강이고 신해가 고란이고 병술이 백호살이고 이래서 이제 그런 측면으로 봐도 별로 안 좋고 여기서 이제 목이라는 거는 어, 시어머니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어머니도 없는 집안에 결혼하기 쉽다. 남자 모친이 없는 사람은 결혼하기가 쉬운 사주예요. 예, 그리고 결혼하더라도 이혼하면 시어머니가 없어지는 거고, 예, 그런 등등이 예, 부부 문제가 불편한 사주다. 사주 인격적으로 봐서는 훌륭한데 예, 배우자 운이 안 좋아서 결혼 실패하기 쉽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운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고, 음, 여기서 마칩니다.